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. 자녀분의 야경증 증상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. 야경증은 주로 사 세에서 팔 세 사이의 어린이들에게서 발생하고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뇌기능의 미성숙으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. 이는 심리적인 불안이나 스트레스, 피로와 관련이 있을 수 있는데요. 한의학에서는 야경증을 어, 야제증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낯선 사물이나 소리에 대해서 어, 그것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서 어, 잠, 잠을 잘 못 자고 혹은 잠을 자다가 깨서 어, 놀라는 이런 증상을 설명합니다. 체질에 따라서 겁이 많거나 어, 혹은 한방적으로는 간의 기운이 울체해서 어, 이러한 증상이 자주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야경증이 증상이 경미하고 또한 다른 문제가 없다면 일반적으로는 특별한 어, 치료가 필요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이러한 증상이 계속 지속이 되고 또한 학습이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경우에는 어, 적절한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한방치료는 이러한 아, 어, 아이들의 야경증에 매우 효과적인데요. 체질과 증상을 고려하여서 한약치료와 또 뉴로피드백 훈련을 통해서 야경증을 개선하고 또한 어, 허약체질을 개선하여서 어, 뇌와 몸의 균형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혹시 이러한 증상으로 현재 어, 아이가 힘들어하고 있다면 가까운 한의원을 찾으셔서 상담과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